네, 이번 시간에는 고려불교의 반성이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그동안 뭐 어, 다양한 그 방편으로 고려불교가 가지고 있었던 한계 뭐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그걸 종합적으로 생각해서 고려불교의 반성적인 면을 생각을 해보면은, 우선은 제가 많은 애누리를 했다고는 하지만은 고려불교의 타락상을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마도 이것은 신라를 이어서 고려에 이르기까지 천 년 동안을 유지되어 왔던 국교로서의 어떤 권위, 또 국교로서의 튼튼한 배경, 이런 것들이 스님들을 보살정신으로 정진하게 하기보다는 오히려 그냥 어떤 편안함 속에 안주하고 또 대중들을 교화함으로써 구태여 어려운 일을 해야 될 필요가 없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는 건데, 이건 사실 어떤 의미로 보면은 불교가 너무 오랫동안 영광을 누려왔기 때문에 그에 대한 반대급부로 생겨나는 매너리즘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매너리즘이기 때문에 고려불교가 이제 더 이상 생동력 있는 것으로 발돋움하기는 어려운 것이 있었던 것이고, 또 하나 이제 가장 소중하고 우리가 반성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역대 고려 임금들의 아주 정당하다고만은 볼 수 없는 불교관입니다. 사실 이 불교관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사람이 불교를 믿는다, 고마운 일이고 좋은 일이죠. 근데 제가 지금 다시 묻고 싶은 것은 어떤 불교, 그럼 어떤 불교를 신봉했느냐 하는 점이에요. 저는 뭐 가장 혼동되는 부분 가운데 하나가 그 전복을 하는 분들은 보면은 백 퍼센트 다 부처님을 모셔놨더라고요. 부처님 모셔놓고 뭐 신점이니 뭐 이런 것을 표현하는 경우들을 많이 보게 되는데, 물론 이제 이것은 불교는 본질적으로 생업으로 전복을 보는 일을 해서는 안 된다고 가르치고 있어요. 부처님이 이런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불교의 공부를 해서 도를 이룬 이한테는 남의 미래와 상대방의 어떤 길흉화복을 알아맞출 수 있는 힘은 손바닥을 뒤엎는 것보다도 쉽다. 그러나 그것이 내가 그걸 상대방의 비밀이나 상대방의 미래를 알아맞춘들 그게 무슨 이득이 있는가, 그 사람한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제 미래를 모르기 때문에 열심히 공부할 수 있고 열심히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어요. 만약에 제가 이천이십삼 년 몇 월 며칠 날 어디서 죽는다, 그걸 다 제가 안다고 가정을 해보십시다. 그랬을 때 그것이 내 남아있는 인생에 도움이 될까요? 손해를 끼칠까요? 저는 도움보다는 손해가 더 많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런 것은 절대 출가 수행자로서는 해서는 안 되는 일이고, 하물며 돈을 받고 이런 걸 알아맞춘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천기누설에도 문제가 되는 것이지만 올바른 일이 못 된다. 그래서 출가 수행자들이 그런 일을 하는 것을 못하도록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것들이 끊임없이 자행되는데, 실제로요, 사실 우리가 그런 비판을 하지만은 보통 사람들이 불교에 대해서 바라는 것은 지금 말씀드린 그런 전복적인 면이 참 많아요. 제가 제 그 친구들 또 도반들이 이제 새로 어떤 절의 주지로 부임해서 갔을 때 겪는 일화를 들어보면 가장 많은 게 신도들이 와가지고 아유 스님 그러고 절하고, 그 다음에는 스님 저 제가 딸 언제 결혼시키는데 날짜를 언제 잡으면 좋을까요? 뭐 거기까지는 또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철저하게 기복적으로 모든 것을 돈 얼마로 말미암아 우리 집 바깥 양반이 좀 돈 더 많이 벌 수 있도록 스님 기도를 해 주시오라든지 이런 것들이 가장 많다는 거예요. 일반 신도들이 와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 교리에 대해서 물어본다든지 아니면은 인생 상담이라든지, 물론 그런 것도 많이 있겠지만은 대부분은 이런 기복에 관련되는 부분이라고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뭘 의미하느냐 하면은 우리 불교가 그런 즉물적이고 현세 이익적인 경향에 빠지게 되면 불교가 가지고 있는 그 위대한 기능을 제대로 발휘할 수 없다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고려의 역대 제왕들이 불교에 대한 관심은 뭐가 있었느냐? 아주 극단적으로 말씀드리면 고려의 역대 제왕은 절 치장하는 일 이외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관심 가진 것이. 그래서 개성에 있었던 탑은 보면은요, 불탑은 금을 주렁주렁 달아놓은 탑도 있었고요. 완전히 금박을 세운 그런 탑도 있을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면에서 또 당시 왕산이 국산이 지낸 분들한테는 금난가사를 하사해요, 임금이. 글쎄요, 부처님의 정신과는 맞지 않는 거죠. 출가 수행자들은 우리가 이른바 누더기라고 말하는, 부처님 당시에는 어떻게 했느냐 하면은 사람 화장하기 위해서 화장터에서 시신을 화장할 때 그 천조각이 다 타지 않고 나부끼는 것을 모아가지고 그것을 꾸매어서 스님들의 옷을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납자라고 부르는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스님들 운수납자 이런 얘기 하잖아요. 이 누더기 옷 입은 사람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런데 이것이 뭐 무슨 아주 좋은 그런 무슨 모직 무슨 뭐 하는 그런 것도 어 지나서 금을 다 가사장삼에 입힌 그런 걸 하사했다. 참 이것은 우리가 반성해야 될 여지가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역대 제왕들의 불교관이 이 모양이니까 이건 우리가 다른 시대였지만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지만은 문무왕의 불교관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문무왕이 지의법사하고 얘기할 때 자기는 죽으면 용이 되겠다고 해서 지의법사가 아유 대왕님, 용이 물론 신령스러운 그 동물이지만은 그래도 축생 아닙니까? 대왕처럼 훌륭한 분이 축생이 되다니요. 안 됩니다. 그때 이분이 지의법사한테 말씀하셨다죠. 내 이미 세상의 영화를 버린 지 오래입니다. 나는 죽고 난 다음에 왜 용이 되려고 하느냐 하면 나는 용이 되어서라도 이 우리나라를 지키고 싶습니다. 왜구들의 노략질에서 나라를 지키려면 왜구들이 걸러오는 길목인 동해바다를 제가 지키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양반 그 자신의 그 명을 그대로 따르게 하려고 신하들에게 당부했잖아요. 나 죽고 난 다음에 나는 불교 신자니까 화장해다오. 참 파격적인 일이었을 거예요. 그 당시 임금을 화장한다는 건 상상도 못할 일이었어요. 그러나 바로 경주의 낭산 기슭에서 이 어른을 화장 지내고 그 남은 뼈를 감은사 앞바다에 있는 동해에 뿌려서 바로 그 유명한 대왕바위 아닙니까? 이렇게 해서 자신의 생을 마감하고 마감하면서도 백성들의 노고를 걱정했던 그런 임금들의 불교관과 지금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고려 역대 제왕들이 가졌던 불교관, 참 너무도 깊은 차이가 있잖아요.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고대 사회에서 임금이나 재벌과 같은 지도자들이 가지고 있었던 불교관은 결정적인 영향을 끼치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리더로서 불교를 복받는 도구로만 사용했다고 하는 점, 바로 이게 우리가 고려불교를 반성적인 관점에서 봐야 되는 결정적인 이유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아마도 이런 일들이 고려의 불교를 결국은 멸망의 길에까지 이르게 했던 원인이 아닌가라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고려불교의 반성이라고 하는 입장에서 말씀드렸습니다.